세계에서 인정받는 대한민국의 국방과학기술력이 이제 우리의 삶 속으로 들어옵니다. 헬멧 일체형 방독면. 현재 상용화 중인 화생방 방독면은 착용 상태에서 격렬한 신체 활동이나 이동 시 흔들림에 의해 안면부 밀착성이 떨어지고 벌어진 틈을 통해서 유해물질이 유입되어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돌출된 형태로 인해서 전투 효율과 작업성을 감소시키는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국방과학연구소는 헬멧과 방독면 그리고 보호가 일체형으로 연결 가능한 헬멧 일체형 방독면을 개발하였습니다. 헬멧 일체형 방독면은 견고한 재질로 방독면 안면부에는 내부 증기서림 방지 재질의 고글과 다양한 형태로 탈부착이 가능한 가스 여과기가 장착됩니다. 먼저 헬멧을 착용한 후 헬멧과 방독면 안면부 상단을 체결고리를 이용해서 고정한 후 방독면 안면부 하단부와 보호의 연결 부분을 단단하게 고정 및 체결시킵니다. 헬멧 옆면과 뒷면까지 체결함으로써 얼굴 전체와 목 부위를 완전하게 밀폐를 시킵니다. 헬멧 일체형 방독면에 사용되는 가스 여과기는 탈부착 가능한 다양한 형태로 여과기를 제작 및 적용할 수 있으며 여과기 체결부에 공기탱크 또는 전동식 보호구를 직접 연결하여 양압식 호흡장치로 변경하여 장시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헬멧 일체형 방독면은 가스 여과기를 통하여 공기를 정화하고 방독면 안면부와 밀착 장착되어 연결된 코틀부를 통해 정화된 공기를 흡입할 수 있습니다. 헬멧 일체형 방독면은 상하단 체결부를 통해 헬멧과 보호의로부터 방독면이 분리가 가능하여 유해가스가 없을 시에는 헬멧만 착용한 상태로 안전한 작업과 원활한 호흡을 할 수 있습니다. 헬멧 일체형 방독면은 외부의 오염가스 침투를 차단하며 사용자의 안전성을 높이고 다양한 기능성 장치 장착이 가능하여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자의 요구 충족성의 가능성을 향상시켰습니다. 현재 첨단 기술을 적용한 기능성 마스크의 연구 개발이 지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어 본 헬멧 일체형 방독면은 첨단 기술의 효율적 실현을 위한 최적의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헬멧 일체형 방독면의 기술 성숙도는 오 단계 유사 환경 모델 테스트까지 완료된 상태로 유독성 가스 방호 장비, 유해입자 방진 보호 장비, 방화 및 통신 기능이 부여된 소방 헬멧, 음성 소통이 가능한 잠수용 장비 등 다양한 용도의 마스크 분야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국가와 국민을 지키기 위해 가장 치열하게 개발된 기술, 그 기술의 더 큰 가치를 국민의 풍요로 증명하겠습니다. 본 기술에 관심 있는 분들을 기다립니다.